예, 안녕하십니까. 한울농원의 천상배입니다. 예, 오늘은 예, 저들 농원의 사무실 앞에 예, 팔 년 된 예, 엄나무 어, 수확하는 날이 됐습니다. 많이 기다렸는데 일 년에 한 번에 오늘 수확하는 날인데 어떻게 생겼는지, 어떻게 어, 수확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나무는 팔 년 전에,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확실한 묘목이 많이 없어가지고 제가 점을 붙였습니다. 여기다가 요 가시 있는 엄나무에다가 점을 붙여가지고 여기다 붙여가지고 여기 자란 건데, 요 밑에는 가시가 있는 흔적이 있고 요 위에는 이게 가시가 없습니다. 근데 이렇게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나무가 상당히 높습니다. 이제 제가 지금 이제 늘 말씀드린 대로 가능하면 낮춰라 낮춰라 하는데, 정작 제가 그 당시에는 못 낮춰가지고 한번 못 낮추게 되면 다시는 낮추기 상당히 어렵습니다. 그나마라도 지금 현재는 몇 년 전부터 잘라서 좀 낮췄는데, 예, 바로 옆에 있는 나무 보시겠습니다. 예, 옆에 있는 나무는 이거는 가시 없는 나무 한 나무인데, 가지가 지금 저 밑에가 네 개 있는데, 예, 한 나무입니다. 요거는 이제 올해 요거 수확하고 나서 요거 수확하고 나서 요 밑에 잘라주게 되면 가지가 낮은데 지금처럼 이렇게 높지 않습니다. 예, 오늘 수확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예, 가시가 요 원래 나무에도 없고 요 줄기에도 없습니다. 이렇게 가지 끝에 이 가지 끝에 한 개씩 이렇게 수확하는 겁니다. 근데 가지 끝에 한 개만 수확하는 게 아니고 어, 밑에 것도 수확할 수 있는 겁니다. 이거는 요게 어저께 아니면 그저께쯤 수확했어야 되는데 예, 조금 미처 늦었습니다. 여름 같은 경우는 너무 늦었는데 이제 판매하는 데는 너무 컸으니까 조금 문제가 있는데 아직까지 세지 않으니까 그냥 드시는 데는 별 관계 없습니다. 예, 오늘 예, 요거 짜, 요거 해가지고 어, 삶아서 데쳐서 초장 찍어서 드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사다리를 타고 사다리에서 올라와서 타고 하는 같은 경우는 잘 안 되는 거니까, 가능하면 밑에서 나무가 예를 들어서 수령이 뭐 오 년이 되고 칠 년이 되고 십 년이 되다 하더라도 예, 낮은 곳에서 수확할 수 있게끔 밑에서부터 가지를 잘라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처음부터 길을 들여야 될 것을 예, 잘 못 들이면 나중에 와서 길을 못 들이는 것처럼 여기 제일 끝에, 제일 끝에 있는 것이 제일 좋은 겁니다. 제일 수확량이 제일 많습니다. 근데 요것만 수확하는 게 아니고 그 바로 밑에 있는 것도 이렇게 수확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원래는 요거를 제일 먼저 적당할, 적당하게 돼서 수확을 하고 난 다음에 예, 며칠 있다가 요런 걸 수확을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런 게 이렇게 가지, 가지 끝에 있는 것뿐만 아니고 이 중간에 것도 다 수확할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 가시가 없으니까 좀 높아더라도, 높더라도 이렇게 지금 이제 수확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 이렇게, 이렇게 요 방금 요 가지는 수확했습니다. 수확하고 난 다음에 요 밑에 요 눈을 여기 지금 현재 이제 가지로 변한 이파리를 두 가, 두 개나 세 개나 남겨놓고 이렇게 자르면 되는 겁니다. 자르면 요만큼 높은 게 이렇게 나갈 수 있는데, 그 사이에 옆에 있는 이런 것도 다 수확하셔서 장아찌라든지 이런 거 담을 수 있는 겁니다. 어차피 이제 자르고 난 다음에, 자르고 난 다음에, 자르고 난 다음에 이제 따시면 괜찮습니다. 작년에는 요 나무에 사 킬로그램 오백 땄는데, 예, 올해는 얼마나 따는지 한번 다 따고 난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다시 한 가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된 것을 요거보다도 물론 조금 작습니다. 요거는 지금 이제 좀 며칠 샜는데, 요렇게 작은 것을 어떻게 하는가 하면, 어, 도마도, 방울토마토 이렇게 담는 용기, 아니면 채소 담는 용기에다가 이것을 한 이백 그램 또는 삼백 그램, 이백 그램 정도, 삼백 그램 정도 담아 가지고 포장 랩에다가 참 그 투명 용기에다 담아 가지고, 예, 스티커 붙여 가지고, 예, 도매시장으로 내셔 가지고, 도매시장에서 지금 이제 경매가 안 되고 있습니다. 왜? 왜 안 되는가 하면 다른 농산물들은 전부 대부분 노-, 노-, 경매시장에서 경매가 되는데 안 되는 이유는, 예, 물건을 안 가져갔기 때문에 못 하는 겁니다. 그러면 그, 그전에는 가시가 있었기 때문에, 가시가 있기 때문에 재배를 자체를 못 했는데, 지금 현재는 이렇게 가시 없이 이렇게 집약적으로 이 사과 농사, 과일 농사 짓듯이 오백 평, 천 평, 이천 평 농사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가능한 건데, 이 엄나무, 이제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가능하면 오랫동안 수확할 수 있는 게 좋습니다. 오랫동안. 한 번 심어놓으면 한 번 심어놓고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오랫동안 수확할 수 있는 게 좋고, 그리고 나무가 크면 클수록 수확량이 많기 때문에 이 가지가 많아지려 그러면 시간이 걸려야 되는 것이고, 그리고 이거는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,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전역에 어디든지 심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뭐 잘 아시다시피 두릅이나 엄나무 이런 같은 경우는 농약을 안 쳐도 재배가 가능한 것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큰 나무가 좀 나무가 높아서 그렇지 하루아침에 금방 되는 것이 아니니까 길러가지고 심어놓고 오 년, 칠 년, 십 년 이렇게 시간이 지내면서 지낼수록 점점 점점 수확량이 많아지는 이 엄나무를 저들 한울농원에서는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. 혹시 아직까지 나무를 심으시지 못하신 분 중에서도 뭘 심을까 고민하시는 분 계시면 예, 엄나무 보시고 살펴보시고 저희 한울농원의 유튜브 많이 올려놨습니다. 유튜브도 보시고 다른 분들이 올려놓으신, 어, 엄나무도 보시고 하셔가지고 가능하면 어릴 때는 엄나무가 큰 소위 수익이 안 되는 것 같지만은 이렇게 나무가 크게 되면 상당한 수익도 되고 하니까 금방 안 돼서 그렇지 오 년, 육 년 이렇게 시간이 걸려서 그런데 예, 오랫동안 수확할 수 있는 이 엄나무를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. 예, 다, 어, 어, 요 엄나무 이제 다 수확하고 난 다음에, 다 수확하고 난 다음에 무게도 되고, 무게도 달고, 또 저 밑에 있는 저들 노지에 심어놓은 예, 엄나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음 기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, 이십일일입니다. 예, 조금 전에 엄나무 저 우리 사무실 앞에 있는 거 했고, 이거 노지에 심은 건데 올해 이제 오 년 차 되는 겁니다. 오 년 차. 오 년 정도 되니까 이렇게 가지가 좀 많아졌습니다. 이제 올해, 올해 이제 가지를 자르게 되면 아마 상당히 가지가 많을 겁니다. 올해, 오늘은 이제 며칠 전에는 제가 수확하려고 하니까 조금 어린 것 같아서 했는데 오늘은 이제 조금, 어, 센 것도 있는데 한번 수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엄나무는 이렇게 가시가 없으니까 맨손으로 수확해도 됩니다. 이렇게 이 가지가 굵으면 순이 굵습니다. 가지가 아주 약하게 되면 순이 약합니다. 요거 이제 며칠 지내 가지고 요거는 너무 좀 센 겁니다. 세도 <clears throat> 그냥 삶아서 드시는 건 괜찮습니다. 한 나무 다 수확하게 된, 생, 해보겠습니다. 한, 한 나무.
요 한 나무에서는 수확하는 게 요 가지가, 요 가지가 열 개 같으면 열 송이 수확할 수 있고 스무 개 같으면 스무 송이 수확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요거 이제 요거 이제 저리 요거 나면 요 수확했으니까 바로 요 옆에 있는 것들이 다시 또 이 정품은 아니지만은 또 이 등품, 삼 등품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좀 있으면 커지게 되는 겁니다. 그 요거 이제, 이제 수확을 했다고 하고, 수확을 했으면 나중에 조금만 이파리 조금만 있으면 이파리 이런 것들이 더 납니다. 그럼 이파리 이런 것들도 수확하고 난 다음에 최고 밑에 눈을 이렇게 여기 지금 여기 잎이 난 것을 한 개나 두 개나 남겨놓고 잘라주시면 되는 겁니다. 이래가지고 낮은 것부터 만들어 올라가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이제 며칠 조금 늦었는데 이렇게 가지가 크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. 이제 요거는 며칠 되니까 바로 이제 요거는 수확하고 나서 요 옆에 있는 것들도 수확할 수 있는 겁니다. 실제로. 이래 가지고 이거 가지고 장아찌를 만들거나 뭐, 뭐 필요한 대로 가지를 만들거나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. 한 나무 더 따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많은 분들이 이야기합니다. 이게 가시 없는 엄나무는 가시 있는 것에 비해서 뭐, 뭐 좀 틀리는 거 아니냐고 말씀하시는데 똑같은 나무입니다. 우리나라에 있는 자생 상태에서 야생 상태에 있던 나무인데 그 나무 중에 예, 가시 없는 놈, 가시 없는 나무를 찾아가지고 그 나무, 그 나무하고 똑같은 것을 만들기 위해서 뿌리를 잘라서 삽목해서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이제 대량으로 이제 묘목을 생산할 수 있게 된 겁니다. 순은 색깔은 이렇게 조금 붉은 것도 있고 조금 붉지 않고 조금 초록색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. 이제 물론 한 가지 가지고 나무 한 나무 한 개 가지고 그것만 정식을 했을 때는 그것이 되는데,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 아직도 어, 이 엄나무 가지고 특별하게 육종 개량을 하기가 하지 않았으니까 지금 야생 상태에 있는 것을 돌연변이를 이용한 겁니다. 그대로. <clears throat> 여기에 저들이 재배하면서 말씀드리기를 가능하면 배수가 잘 되는 거, 물 빠짐이 잘 되게끔 해라. 늘 말씀하기를 뭐 엄나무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과일나무들이고 모든 나무들 전부 다 특히 다년생 식물들 전부 다 가능하면 배수가 잘 되도록 해라. 그럼 배수가 잘 된다 하는 것은 경우는 이 나무가 일 년, 이 년 사는 것이 아니고 오 년, 칠 년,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살려고 하면 이 뿌리가 점점 점점 뿌리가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뿌리가 습해를 안 받아야 되고, 습해를 안 받고 뿌리가 정상적으로 증식을 잘하게 되면 뿌리가 성장에 따라서 이 나무 줄기가 정상적으로 정상적으로 어, 잘 자라서 나무, 나무가 생산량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겁니다. 예, 잘 아시는 대로 이 엄나무는 제가 가지를 많게 하라, 가능하면 가지를 많게 하는데 가지를 너무 높이 올리면 나중에 수확하기 곤란하니까 가능하면 낮추라. 그리고 배수를 잘 하기 위해, 배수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설사 좀 경사가 졌든지 배수가 좀 잘 되는 땅이라도 가능하면 이렇게 두둑을 만들든지 해가지고 물 빠짐을 좋게 해가지고 점차 점차 생육이 잘 되도록 해라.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에, 여기는 지금 이제 식재 간격은 요는 이제 두 줄로 심었는데, 이 망이 두둑이 크니까 이제 두 줄로 심을 수 있고, 두둑이 좀 작게 했을 경우는 삼 미터 정도의 두둑에다가 나무 간격을 한 일 미터 정도 해가지고 이 가지가 많아지게 되면 사람들이 다니기가 거북할 수도 있는데, 지금 이렇게 일 미터 정도만 해도 예, 잘 다닐 수 있는 길은 어느 정도 됩니다. 이래 가지고 내가 한번 심어 놓은 것이, 내가 오늘 선택해서 심어 놓은 이 엄나무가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대를 거듭하면 오랫동안, 오랫동안 하면, 오랫동안 기르면서 저절로 처음에 어릴 적에는 생산량이 별로 없어서 생산량이 이거 가지고 돈이 되겠나 수익이 되겠나 했는데 오 년 칠 년 되니까 나중에 괜찮아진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처음부터 너무 많은 분들이 욕심을 내는데 농약 안 쳐도 되는 거, 그리고 가장 일찍 순만 이게 순 수확하고 나서 이 가지만 잘라주게 되면 별다르게 이제 풀만 풀만 관리만 잘하게 되면 별로 어, 할 일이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또 내년에 또 다시 또 이른 봄에 이렇게 다른 생육 이제 이파리 남이 되면 또 수확하고 수확하고 하는데, 점차 점차 생육이 상, 점차 점차 생장이 많이 될수록 수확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 두둑을 잘 만들어서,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삼 년 오 년만 보는 게 아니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몰라 그러면 오랫동안 잘 살도록 하기 위해서 두둑을 만들어 주는 게 좋고, 요 보시는 대로 여기서는 지금 제초 매트를 덮었습니다. 제초 매트 덮은 이유는 어, 수분 증발을 막아주기, 막아줘서 수분이 좀 더 오랫동안 보-, 유지될 수 있게끔도 하지만은 제초 풀을 못 나게 하는 겁니다. 이게 위에서 풀은, 위에서는 여기 흙이 만약 있게 되면 흙에서는 뿌리가 내려가면 이제 제초 매트로 들어가는데 밑에서는 이제 풀이 못 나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풀 못 나게 하고, 풀 못 나게 하고 두둑 잘 만들어서 배수 잘 되게 하고 적당한 간격으로 심어 놓으시게 되면 아, 엄나무 심는 것 같은 경우는 아마 탁월한 선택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. 예, 다음 기회에 이제, 어, 이제 전지하고 난 다음 전지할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